너무 너무 안으로 들어가서 저기에. 깨졌어. 무리 무리 です.
제가 1번이요? 나이스.
호주?
아니요, 트래블링, 트래블링.
아, 트래블링.
네.
아, 나이스 비.
나이스! 아이고.
나이스.
아샤.
멍 때리느라 못 찍었네, 이거.
아,
한 번 빼, 한 번 빼.
골 들어가는 것만 찍혔어요.
그럴 때 있어.
한 번 빼. 됐어, 됐어, 해, 해, 해. 오케이. 위로 올라갔잖아. 그거 아니야?
백보드 안 맞았으면 아니에요.
님 안 맞으면 아니야?
네.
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
네.
언제 바뀌었어?
<laughs> 나도 잘 몰라요, 사실.
<laughs> 나 위로 올라가면 저렇게 된 줄 알았는데. 아니야. 아, 이거는 다시 보면 위로 잡았을 때 샷이란 거야.
아까 바까!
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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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로 끊어, 팔로 끊어, 팔로 끊어. 왜 안 끊지?
이렇게 뺏으려고.
충분하잖아.
오늘은 좀 편하게 해도 되겠다. 이게 흐름이 많이 막 그렇게 되잖아.
안 돼? 잘하는 애들이 8시라고.
생겨.
유기적이니까 못해.
와우, 와우. 무서웠다.
따뜻해, 따뜻해.
헐.
아, 좋아.
호주가 수비 잘하네.
아, 너무 빨리 잡아.
호주가 수비를 잘하네.
네.
핸들로 좀 커.
응, 그래서 그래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, 일부러 봐주는 거지.
상대적인 거니까요, 다. 아.
다시 올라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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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이거 이렇게, 이거 여기서 하다 먹히면 흐름 먹혀.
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 아, pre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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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붙어.
예.
오, 감사하다.
뭐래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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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안녕하세요. 오셨어요?
오.
야, 옷 갈아입어, 얼른. 현준아, 빨리 옷 갈아입어.
Nice.
아,
야, 유로.
뭐야, 저 뛸 수 있었는데 왜 충분히.
유로 했어, 유로. 파울. 어우.
Nice, nice.
아, 제가 충분히 뛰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
얘기해줘.
파울.
먹으면 타임.
준혁이가 리딩이 아니야.
근데 어차피 아웃해야 타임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파울, 파울.
오, 파울. 파울.
8번.
8번. 원래 준혁이가 리딩 아닌가?
원래 슈팅이에요, 슈팅.
생각 시간 멈춰?
슈팅이야?
원래. 네.
멈춰?
멈추라고 그러더라고요, 자유투 할 때.
아, 쟤 뭐야?
아, 트래블링. 파울?
Traveling?
아, 파울이 먼저 불렸네, 다행히.
Traveling이랬는데?
Traveling 먼저 했네.
누구야, 누구? 30번?
아, 여기서? 몇 개요? 두 개입니다. 두 개? 화이팅.
우리 두 개. 아, 우리 하나네. 이 쿼터는 하나네.
네. 샷. 아, 샷!
Good shot!
8대 15.
Nice, nice!
그래, 슛 좀 해. 아이, 까비.
오, 저 뭐야? 오, 다쳐.
아, 까비, 까비.
아, nice!
아, 찍힌 것 같다.
던져.
던져!
샷!
Good shot, good shot!
5, 8대 10.
어.
Nice, nice, nice!
너무 좋은데?
어우, 흐름이 좋았다. 너무 좋았다.
블루가 즐기시고 니들은 막 저렇게 잘하는데 애들이 뭐 저거 엉망이야.
같은 편, 같은 편!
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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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! 현민아, 잘했어, 잘했어. 현민아, 잘했어.
그래, 제가 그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거.
아, 근데 경원이가 리딩 안 하는 건 좋은데.
아, 좋다! 1분, 1분! 현민이도 리딩 할 수 있어.
근데 그 원래 1번이 아니라서 부담스럽대요.
아, 그러면. 그래도 콜이나 이런 것도 좋아갖고.
5, 4, 3,
짧다, 짧다.
1.
저기잖아.
나 good D, good D.
블록볼입니다, 블록볼. 1분 전에 멈추는 건가?
네?
멈추는 거야, 1분?
네, 1분 전엔, 1분 안쪽은 다 멈춰요.
11 대 18.
한 방 했다, 이거. 안 먹히고.
제가 한 3, 3칙 정도 된 것 같은데, 3, 7칙 정도.
10, 9, 8, 7, 6,
들어갔다, 들어갔다. 아이, 까비. 하나 맞고, 하나 맞고!
4, 3, 2, 1.
Nice good.